我爱北京天安门，天安门上太阳升。我爱北京天安门，天安门上太阳升。伟大领袖毛主席，指引我们向。
샹! 이제 여기 보시면
不能让你去到世界上的任何一个地方，但是中国的护照可以把你从世界上任何一个地方带回来。
一本中国护照就是通往最安全地区的通行证，这叫什么？这叫中国人牛逼。
中华人民共和国公民，当你在海外遭遇危险，不要放弃，请记住，在你身后
有一个强大的祖国。
우와, 이런 명언을 또 남겨주셨어요. 예.
大家好。
任何邪恶终将绳之以法。
자, 보셨나요? 이게 바로 중국 여권의 위력이거든요. 예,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중국 여권의 위대함에 대해서 열심히 알려주시던 우리 오경 형님은 당연하게도 전랑투를 통해서 스타덤에 올랐고요. 중국 여권의 위대함에 대해서 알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13억 중국 인민들의 영웅이 될 수밖에 없었던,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한 가지 사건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태국에서 실종되었던 중국 유명 배우가 삭발의 멍투성이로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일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찝어가면서 좀 알려드릴 건데, 자, 보시면은 이제 아주 위험했다. 막 압박도 심했고, 뭐 잘 수도 먹을 수도 화장실도 갈 수 없었다. 심지어 중국 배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영화 촬영차 태국에 갔다가 연락이 두절이 된 건데, 예, 보시면은 미얀마 국경지대에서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이 미얀마 국경지대가 지금 되게 위험하대요. 뭐 골든 트라이앵글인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취업 알선해준다고 해가지고 갔더니 죽어서 오고 막 이런 경우도 있고, 뭐 마약 뭐 이런 것들 좀 발달돼 있다고 하는 그런 곳이라고 해요. 보이스피싱 조직의 본거지도 막 그 골든 트라이앵글 지구에 있다고 하고 막 그렇다는데, 어쨌든 그런 곳에서 지금 이 배우가 발견이 된 거죠. 자, 실제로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에 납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건물에 막 50명 정도 있고 세 번째 건물에는 그거보다 더 많고 막 이랬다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태국 여행을 갔던 딸내미도 연락이 두절이 되고, 이 실종자 가족 단체에서 이 중국 당국에다가 구조를 호소했지만, 이 구조가 됐다면 이들이 이렇게 구해달라고 막 얘기를 하고 있지 않겠죠. 자, 그래서 여기로 갔다고 해요. 아, 진짜 무섭지 않냐?
그거 같지 않아? 뭐 수리남 그거 같지 않아? 전요한의 그 막 개인 마약 재배지 막 이런 느낌 같지 않아요? 이 미얀마 조직들의 그 실종된 중국인들이 끌려갔대요. 근데 다들 중국 여권을 갖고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보여줬는데 그냥 괜히 이 처맞기만 하고 막 이 뭐라는 거야 이 병신이 막 이러고 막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막 끌려간 거지 그렇게. 어쨌든 지금 이 중국 여권이 정말 아무도 건드릴 수 없고 정말 무서운 존재다라는 게 지금 정면으로 부정된 사건이 이렇게 벌어졌는데, 야, 이것 때문에 우리 오경 형님의 평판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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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여 나가고 있었어요. 아니 네가 그랬다며, 네가 맞다며, 중국 여권은 무적이라며, 근데 왜 저런 사건이 벌어지지? 라고 이제 소수의 네티즌들이 좀 이렇게 의견을 개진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명성이 깎여가는 와중에 여러 중국인들의 이 증언들이 속출하기 시작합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一张中国脸，一本中国护照，就是通往最安全地区的通行证。
哎，这里有两个护照，如果给你选择
이 자기 친구한테 아, 여권 두 개가 있어. 중국 여권이랑 요런 여권이 있는데 만약에 선택할 수 있다면 너 뭐 고를래? 이렇게 물어본 거죠.
的话，你选择哪一个？
这叫什么？这叫中国人牛逼。
看到没有，兄弟们，中国护照牛
曾经看不起我们西方
와, 중국 여권 최고지. 난 무조건 중국 여권 고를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逼，Number one，China number one。
国家那些人呢？对不起，外面等着，没你份儿，中国人优先。
哦。
자, 근데 되게 앞으로 벌어질 일들이 되게 의미심장한 게 중국 여권을 왜 고르냐는 거야. 내가 갖고 싶다일까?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money. Money. Money.
Money. Why?
Give me.
Why?
자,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중국 여권을 보여주는 순간 이 동남아 등지나 아프리카 등지에서 삥을 뜯는데요. 그러니까 아까 그 계셨던 분이 이 두 여권 중에 고르라면은 난 중국 여권 고를래. China number one! 왠 줄 알아? <laughs> 얘네 여권 보이면 꽁돈이 생기거든. 야, 그날에 내가 아주 맛있는 배달의 민족을 시켜 먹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황금고블린 여권이다 이렇게 해서 고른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는데, 동남아 등지나 혹은 아프리카 등지에서 왜 중국 여권을 보여주면은 돈을 뜯어가냐? 그냥 단순히 국민성이 나빠서 그런 거냐? 아니면 뭐 민도가 낮아서 그런 거냐? 치안이 나빠서 그런 거냐? 그런 게 아니라요. 1대1로 사업을 통해서 혹은 동남아 등지에 있는 개발도상국들을 상대로 중국이 정말 삥을 많이 뜯었대요. 심지어는 뭐 그런 거 있잖아. 발전소 아니면 뭐 정부 기관의 어떤 건물들 뭐 이런 것들을 99년 동안 중국이 관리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소유권을 뺏어가는 거지. 말은 지어준단데 99년 동안 갖고 있는 거면 사실상 평생 갖고 있겠다는 뜻이잖아. 그런 배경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 중국 같은 경우에도 이 외국인들이 통행을 하려고 하거나 혹은 물류 운송 사업을 하려고 하면은 돈을 추가로 지불하지 않으면은 일을 하지 않았대요. 통과를 시켜주지 않고 돈이 없다고 얘기를 하면은 그 화물차 뒷칸을 다 까가지고 물품 검사를 한다는 명목으로 막 찾다가 시간 끄는 거지, 돈 줄 때까지. 그래도 안 주면 거기서 꼬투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삥을 뜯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중국이 과거에 했던 행동이야. 그거를 그대로 돌려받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국 국민들은 아니 왜 여권을 보여주면 삥을 뜯지? 분명 우리 오경 따고께서 중국 여권만 들고 가면은 모든 일이 다 해결된다고 했는데 요렇게 이제 좀 내적 충돌이 막 이렇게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지. 어씨 뭐지? 중국에선 그렇게 얘기했는데 왜 밖에 나가니까 이렇게 천대받지? 이렇게 되는 거죠.
嗯？嗯，怎么了？ Money， 会说汉语吗？
啊，一般我不说自己是中国人，因为我发现在国外你用吴京那一套根本不好使。
现在移民很多，
太多，大量企业家移民，百万百万级，像中央台的播音员几乎都他们都在国外，早跑了。顶尖科学家现在全在美国，都是中国人。
一名在海外的中国人啊，拿着护照发视频说被区别对待了。
我手上的这个护照在东南亚有多屌，我相信90%的哥们都不知道。我曾经看到吴京的某个电影的片段，当你在国外受人欺负、遇到困难的时候，请掏出你的护照，它是你坚强的后盾。
아, 안 돼! 하지 마!
当我看到这部电影的时候，我觉得特别自豪，特别自信，所以呢，我就背着行囊，自豪地走出了国门，出去看看外面的世界。在行走东南亚这些国家的过程中，让我感触良多。某些国家帽子跟我索取小费，当我在酒店抽烟的时候，老板跟我索要罚款。当我在咱们中国援建的一些景点、公共场合抽烟的时候被罚款。当他跟我索要20块钱小费的时候，我掏出了我的护照，他看
아니 근데 C8 근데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해서 벌금을 문 거 아니야? 아니 공공장소에서 담배를 펴서 벌금을 물었다. 그래서 난 중국 여권을 보여줬다. 그랬더니 상대는 끄덕끄덕거리면서 아 중국인이라 그렇구나. <laughs> 아이씨.
到中国大字，他眼睛亮了，嘴角微微上扬，然后他就操着一口不是很标准的普通话跟我说：“哦，我的好朋友，要200。”这个时候原来啊。
와, 와, 개쩐다, 진짜. 와. 벌금 20불 내세요. 오경을 떠올려. 딱 하면은 이제, 그래, 그래, 그래. 넌 중국인이구나. 넌 200을 받겠다. 와, 어쩐지. 와, 아까 오경 형이 빌드업을 했잖아. 레버리지 10배. 선물 거래 했잖아. 그 10배가 또 빌드업이었네. 아, 이게 진짜 눈이 빛날만 하긴 해요. 20달러밖에 못 뜯을 뻔 했는데, 중국 여권이라고? 200 줘야겠는데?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你身后
有一个强大的祖国。
中国的护照不能让你去到世界上的任何一个地方，但是中国的护照可以把你从世界上任何一个地方带回来。
一本中国护照就是通往最安全地区的通行证，这叫什么？这叫中国人牛逼。
中华人民共和国公民，当你在海外遭遇危险，不要放弃，请记住，
중국 시민들이요, 인생이 심심한 것 같으면 중국 여권을 펼치고 I'm Chinese! I'm Chinese! 나는 중국 여권을 가지고 있다. 난 이것이 국제정부 외교 문제로 번지지 않길 바란다. 나를 얼른 중국 대사관으로 데리고 가라. 그렇지 않으면 중국이 너희 나라에게 보복할 것이다 라고 외치도록 하세요. 그러면은 인생이 굉장히 하드 모드로 바뀔 겁니다. 갑자기 저기 앉아있던 할아버지께서 튀어와가지고 지팡이로 당신을 후드려 팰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어디론가 끌려가겠죠. 인생이 심심하다면 꼭 해보도록 하세요. 우리 중화인민공화국 시민 여러분.
在你身后
有一个强大的祖国。
이야! 히 중국인이야! 중국인이라고? 히 코로나다! <laughs> 히 박쥐야 도망쳐! 이러고 이제 안전거리 확보한 거잖아. <laughs> 제주도에서도 저러면 흑돼지 공짜로 주냐고요? <laughs> 겠냐예요.
我没有来澳大利亚之前啊，
자, 이분은 호주 가신 분이라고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很早之前啊，我以为我们是世界第二，拿着我们那个红本本护照出来，怎么的也是被别人尊敬吧。你去哪儿，只要你拿那个红本本护照，我才知道原来我们这么不受待见。包括像我们援助了那么多的一些非洲的地区，肯尼亚呀、赞比亚呀这种穷的把狗都不去的地方，只要他看到你是个红本本护照，绝对把你拉到小屋里，给 你要一笔钱，然后才放你出来。
와, 말을 이렇게 좆같이 하네.
我们以为我们的红本本值钱是真的值钱，搞了半天，他们看到我们红本本是想从你红本本身上捞点钱。他虽然是免签，他都要把你拉到小屋。很多人不懂，去非洲地区的时候都给你拉到小屋里，你肯定要给钱，给完钱了你才能出来。
이게 그 작은 집이라고 번역이 돼 있는데 저희가 직역을 해서 그런 건데요. 아프리카 국가를 가게 되면은 중국 여권을 내미는 순간 어떤 서류를 작성하게 하고 그 서류를 작성하고 난 다음에 250불을 추가로 달라고 그런대요. 안 그러면은 여권을 돌려주지 않거나 바로 환송을 시킨다는 거야. 바로 돌려보낸다는 거야. 뭐 그렇다 하더라고. 근데 이제 이 수많은 중국인들이 이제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은, 그래, 니네가 못 사는 나라니까 원래 그 후진국들이 좀 그렇지, 이 대국인 우리가, 선진국인 우리가 돈 줄게 까짓 거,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냥 삥 뜯기고 그렇게 정신승리를 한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所以我们的护照到底值不值钱？
자, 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항 직원이 삥을 뜯으려고 하니까, 그러면 정식적으로 내야 되는 돈이 맞는 건지 영수증을 떼달라 그러니까, 영수증 돈 주면 떼줄게. 근데 돈 안 주면 영수증 없어. 안 돼, 안 돼. 그럼 너 돌아가든가 아니면 여권 여기 뺏기든가 둘 중 하나 선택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You don't have receipt.
Here is the border.
Yeah, I know here is border.
No, no receipt.
Here is the water.
No receipt. No. This is here is the Dakar. Here, border, no receipt.
We need a receipt. No receipt. No money.
SM out, you go to Gambia.
No receipt.
이게 그거잖아. 그러니까 야, 김채호 너 일로 와봐.
왜요?
야, 너 지갑에 있는 거 다 꺼내봐. 너 100원당 한 대다.
2,000원 있는데.
이제 제가 왜 드려야 되죠? 영수증 떼주면 2,000원 삥삥 뜯길게요. 뭐라는 거야, 이 씨바 새끼가. 빠바바바박 이런 느낌인 거잖아 지금.
No money.
Give me money. Sir? Money.
How are you?
I know.
Hello?
How is everything?
Everything is fine.
From where?
Netherlands.
Eh? What do you bring from? See the time. Where they go?
Abuja.
Abuja?
Are you?
Give me something now.
This water.
Eh? Give me money.
Hey, what do you bring? What do you bring come?
Huh?
What do you bring come?
I say, what do you bring come?
What you want give me? Hey, wait now, what you want give me? Oh yeah, give me something. Oh yeah, give me something now. Give me something.
<laughs> You give me something.
Yeah. Give me money.
Sir?
Money. Money.
Money. Why?
Give me.
Why?
以下是全球最强大的5本护照排名，第5位是美国护照，凭借其强大的国际影响力，允许持有者免签或落地签前往185个国家和地区。排在第4位的是德国护照，德国护照为持有者提供190个国家地区的免签或落地签服务。凭借卓越的外交政策和广泛的国际合作关系，德国护照深受全球旅行者的青睐。排在第3位的是韩国，如果您持有韩国护照，您可以免签或落地签进入192个国家。
여기서 국뽕이!
韩国的经济崛起和文化影响力，使得他的护照成为全球旅行者的热门选择。排名第2的是新加坡护照，无需签证或落地签即可自由出入193个国家和地区，几乎马上成为全球最强的护照之一了。最后，全球最强的护照当之无愧是日本护照。截止2024年底，日本护照持有者可以免签或落地签前往195个国家和地区。
그러니까 이게 일본 여권이 약간 라의 일신용 이런 느낌이면 우리는 그래도 푸른 눈에 백룡 정도 되는 거 아님? 야, 우리 여권 세구나. 우리 파워 개세네. 근데 이걸 해서 뭐해? 이 배틀을 떠서 뭐해 근데?
中国的护照到底能免签哪些国家呢？答案是17个国家，你没有听错，只有17个。有朋友说了，前几天看新闻还有说150个呢，怎么一下变成了17个？你说的也没错，只是护照是分种类的，有公务护照、外交护照、港澳护照，还有普通护照。其中最牛的当属是香港护照，可以免签186个国家；公务护照可以免签150个国家。我们的普通护照只能免签17个国家，除了马尔代夫。
塞尔维亚、阿联酋这些地方还能出去旅游之类的，其他的国家我敢说你连名字都没有听过。
야, 근데 중국 일반 여권이 17개국만 무비자가 된다는 건 좀 충격이네. 진짜 얼마 못 가는구나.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보다 여권 파워가 약한 이유가 북한을 못 가서인 거면은 이 김정은 이 개새끼는 씨 여기서도 도움이 안 되네. 이 여권 파워에서도 도움이 안 되네 이거. 자, 그래서 이렇게 중국이 여권으로 삥도 뜯기고 무비자로는 17개 국밖에 못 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국의 여권 파워가 낮다는 거를 이 중국인들이 해외를 다니면서 깨닫게 된 거죠. 보시면 빌리빌리 같은 경우에도 여권 순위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야 어지간한 해외여행에 큰 제약이 없다 보니까 관심이 없는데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여권에 꽤나 예민한 거죠. 왜냐면은 내밀면 삥 뜯기고 웬만하면 비자 받아서 가야 되니까. 자, 그래서 어떤 것까지 있냐면 이 안전하게 이중국적을 따는 방법까지 <laughs> 지금 공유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예, 무비자 국가에서 비자 없이 여행을 하기 위함이 있겠고요. 그리고 중국 국적을 감추기 위한 용도가 있겠죠. 삥 뜯김을 방지하기 위해서. 실제로 그래서 이제 어떤 지경까지 갔냐면 이 중국에서 여권을 딴 데서 이렇게 발행을 받는 거야. 주된 루트가 어디냐면 도미니카국의 여권을 이렇게 발급을 받는다고 하더라고. 되게 생소하시죠 다들. 도미니카국이 뭐지? 뭐 이렇게 생각이 드시잖아요. 이 도미니카 공화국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도미니카 공화국 말고 도미니카 국이 있대요. 이 도미니카라는 곳은 20만 달러를 주면은 시민권이나 여권을 준대요. 그래서 이 중국인들이 이 도미니카에다가 20만 달러를 주고 여권을 사는 거야. 근데 이게 얼마야? 2억이잖아. 그럴 바에 그냥 삥 뜯기겠다 그냥. 뭐 해봤자 뭐 얼마 뜯어가겠어. 한 5만 원? 뭐 이렇게 가져가잖아. 그냥 주겠다 나라면. 근데 이제 이거를 왜 2억씩이나 주고 여권을 사냐라고 하면은 나 이렇게 다니면서 삥 뜯기는 거 자존심 상하잖아. 그래서 2억으로 이 자존심을 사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중국인이 아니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구매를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만 18세 이상 범죄 경력 없고 건강진단서, 자금 출처 증빙만 하면은 이 정부가 지정한 공식 대리인을 통해서 도미니카 여권을 취득할 수 있대요. 접수를 할 수 있대. 출생 혼인 서류, 경찰 신원조회, 뭐 12개월 동안 은행 거래 내역은 어떤지, 자금 출처는 어딘지, 고용증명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에이즈는 있는지 뭐 이런 거, 뭐 이런 것들을 서류로 낸 다음에 인터뷰를 하고 여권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다만 러시아, 벨라루스, 이라크, 북한, 수단 요 국가들은 여권을 받을 수가 없대요. 중국이 여기급은 아닌 거야. 다행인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20만 불을 내면은 끝이냐? 아니에요. 수수료가 있죠. 7,500달러를 더 내야 됩니다. 예, 왜냐? 인터뷰하는 사람들이 힘들 거 아니가. 신청서를 처리해주는 사람도 필요할 거 아니에요. 문서 따닥따닥하고 나 엑셀 만드느라 너무 힘들었어. 아, 공주 20만 달러 갖고는 안 되겠는걸. 1,000달러를 더 줘야 돼요. 서류가 맞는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나 확인하는 거 난 너무 머리 아프고 힘들어. 아, 나 이런 정신적 피해 보상 받아야 될 것 같은데 1,000불 더 줍니다. 예, 1,000불 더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발급해주는 사람이 서류 발급해준다고 인쇄한다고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이 무거운 종이를 내가 들고 갖다 줘야 되는데 500불 더 줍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권을 뭐 황금으로 만드는지 뭔지 모르겠는데 500불을 더 줘야 돼요. 여권을 발급하기 위한 수수료예요. 그렇게 해서 총 2억 2천만 원 정도를 내면은 도미니카의 여권을 발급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이게 싫어. 아, 나 이렇게 막 인터뷰하고, 아, 나 막 이런 거, 나 귀찮아. 서류 준비하고 이런 거 귀찮아. 나 못해. 나 힘들어. 근데 나 도미니카 여권을 받고 싶은데 너 돈 있냐? 아, 뭐 돈은 있지. 근데 나 귀찮아가지고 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부동산 투자를 하도록 해. <laughs> 해서 이런 서류 준비하고 이런 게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도미니카 연방에 있는 최소 20만 달러짜리 부지를 투자를 하고, 그리고 3년 동안 갖고 있고 땅을 갖고 있으면 정부에 세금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정부 수수료 7만 5천 달러까지 내고. 근데 이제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여권을 두 개나 가질 수 있을까요? 복수 국적이 인정이 되지 않는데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중국 국적이 상실될 수도 있다는 거죠. 해외에 정착한 중국 국민이 자발적으로 외국 국적을 취득하는 순간 자동으로 중국 국적을 상실하게 되는데, 어쨌든 기록 정리를 해야 중국 국적이 상실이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몰래 하면 되잖아. 기록 안 하면 되잖아. 그래서 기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기록을 안 하고 갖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국 여권에 비해서 도미니카의 여권이 더 유리한 이유가 뭐냐면, 중국은 17개국을 갈 수 있죠. 자, 중국 여권을 들고 갔을 때 사전 비자가 필요한 곳들이 몇 군데가 있단 말이죠. 야, 대표적인 데가 어디냐면 미국. 미국은 비자 거절률이 25.3%래요. 중국 여권을 들고 가면 25%의 확률로 거절당할 수 있다는 거야. 옛날 얘기가 아니라 2024년에 통계를 매겨봤을 때 25% 정도는 중국 국적에서는 비자가 발급이 되지 않았다. 4명 중 1명꼴로는 비자를 거절당한다는 거죠. 그리고 쉥겐 조약이 맺어져 있는 그런 국가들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유럽입니다. 유럽은 14.8%의 확률로 비자를 거절당한대요. 그리고 뭐 캐나다 같은 경우에도 비자가 필요하고, 호주도 비자가 필요하고, 뉴질랜드도 중국 여권만 사전 비자가 필요하다라고 명시를 해놓고 있고요. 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중국 여권을 가지고 오면은 전자 비자는 15일 혹은 30일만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승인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비자가 필요하긴 하지만 대부분은 면제를 <laughs> 시켜준다고 합니다. 중국 단체 관광 같은 경우에는 비자를 면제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한 군데 더 있네요. 대만. 대만은 중국 여권에 한해서는 관광 입국을 처리하지 않는데요. 이제 사전 비자 심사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제 대기하는 과정에서 거절을 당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도미니카 여권을 갖고 가면은 이제 뭐가 되냐면, 쉥겐 조약이 맺어져 있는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들은 그냥 갈 수 있대. 무비자야. 대한민국 90일까지 가능해. 싱가폴 가능해. 미국 가. 뭐 어쩌라고 그냥 찍고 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유리하다는 거죠. 하지만 나갈 때 도미니카 여권으로 찍고 들어올 때 중국 여권으로 찍을 수 있겠냐? 그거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거기서 중국 여권이 박탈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도미니카 여권이 박탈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걸리면은 보통 도미니카 여권을 포기하겠지. 왜냐면 난 중국 사람이니까. 그러면은 2억은 그냥 날아가는 거야. 2억 7천 그냥 공중분해 푸샥 되는 거야. 심지어는 어떤 경우까지 있냐라고 하면은 중국인들이 출입국 심사에서 한국인이란 얘기를 되게 많이 한다는 거야. 아, 我是韩国人. Excuse me?
아, 어디서 오셨어요? 아, 한국 사람입니다. 아, 혹시 그 인순이의 직업이 뭔지 아세요? 쩐더마? 나가. <laughs> 너 나가 이 개새끼야. 너 뭐야 이거. <laughs> 너 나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입국 심사를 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이제 막 이런 질문들을 한대요. 자, 인순이의 직업이 뭔지 말해보세요. 아, 가수입니다. 자갈치 시장 있는 한국 도시는 어디예요? 아, 부산입니다. <laughs> 한국의 제2의 도시는? 부산이죠. 이거를 얘기해야 한국인이라는 거를 이렇게 판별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도미니카 여권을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위조 여권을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된대요. 한국 위조 여권을 제시를 하고 한국어로 말을 걸어보는데 얘가 못 알아들으니까 이상한데 질문해가지고 질문을 몇 개 한다는 거지. 사실 중국 사람들이 오경한테 불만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보시면은
是我吗？
去你妈的！
我是中国人，I'm Chinese。奶粉尿不湿是要自己赚的。英语、物理、化学、生物，你口你口你喊出一些正常。稍息立正，蹲下起立。
有小动作不打报告是要挨罚的。
我是中国人，I'm Chinese。还有员工的死活，老板是不管的。我开过豪车，你开过吗？我有兰博基尼，你有吗？给我秀才弟弟直播打赏。
이건 뭐야? 한국어가 나오는데? <laughs>